자, 이제 새로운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벽타기 챌린지. 와, 난이도가 4개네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 가보도록 할까요? 배지 챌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된다. 와, 잠깐 졸았나? <laughs>
그런 녀석이잖아.
잠깐만. 어? 저기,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하. 자, 잠깐만요. 아, 그렇지. 오케이, 예. 초입부터 <laughs> 장난 없는데? 잠깐만. 이거 월드 2야. 잠깐, 어? 자, 이거 월드 2인데? 이상하다. 잠깐, 이거 월드 2인데? 아, 이상하다. 월드 2인데? 2탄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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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시 이거 한 다음에 이거 왜 내려가냐? 저기 먹으려고. 먹고 싶어서. 저거 먹고 싶어서. 으! 하! 잠깐만. 으! 아, 어? 잠깐만. 자. 으! 자! 자! 아, 자, 아, 이 개 같은! 하나, 둘, 아, 씨. 하나, 둘, 어? 어? 기다려. 하나, 둘, 셋. 아, 자, 아, 이게 개 같은 진짜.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후! 야, 이거 2탄 맞아? <laughs> 2탄이라며! 2탄이라며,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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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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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하나, 둘, 셋. 오케이. 가고, 오케이, 좋았어. 헛, 차, 오케이, 좋았어. 하, 좋아, 좋아, 좋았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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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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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헛, 차, 오케이, 좋았어.
<laughs> 아, 이 개 같은! 야, 으, 됐다. 아. 이씨, 같이 점프킹 하고 있네! 아니, 왜 점프킹 왜 하는 거야? 아니, 나 점프킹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 점프킹 해보네. 아, 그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거기 갈게, 간대, 갈게, 갈게. 아이, 미친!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씨, 씨. 아이씨, 쟤, 아씨, 닥쳐. 죽여버리기 전에 너 꺾어버릴 거야, 진짜 너. 아이, 왜 안 돼? 아이. 아이씨, 너 닥쳐. 알았으니까 닥쳐. 아, 아이, 아, 꺾어버리고 싶다, 저 꽃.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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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나 손에 땀나. 나 손에 땀나. <laughs> 아. 아. 어. 자. 야, 이거 2탄 맞아? 아니, 야, 이거 2탄 맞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걸 2탄으로 만들어놔? 야, 가족 게임. 야, 가족과 같이 하는 슈퍼마리오 게임에서 2탄 맵을 만들어? 잠깐만, 나 저거 안 먹을래. 나 먹고 싶지가 않아. 나 저거 먹고 싶지가 않아. 안 먹을래. 지금! 오케이. 자, 준비. 잔뜩 화가 나 있는 루이지. Let's go! 지랄, 아, 지랄, 지랄, 지랄. 자. 자, 화가 나 있는 루이지. Let's go. 간다! 아, 야, 야, 했는데, 했는데, 했는데! <laughs> 했는데. <laughs> 다시 화가 나 있는 루이지. 화가 났다. Let's go! 자! 후!
자, 심호흡하고.
심호흡하고. 오케이, let's go. 가자. 아, 잠깐만.
왼쪽부터 아니면 오른쪽부터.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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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봐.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잠깐만, 자. 지금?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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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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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자, 심호흡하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왼쪽부터 아니면 오른쪽부터.
너 조용히 하고 있어봐. 너 진짜 죽여버리기 전에. 네. 오케이, 오케이. 으차. 이거 어떡하고? 어쩌라고? 아, 이거 어쩌라고? 아, 잠깐만. 이거 어쩌라고? 아, 어쩌라는 건데? 아니, 이거 어쩌라는 건데? 아니, 이거 어쩌라는 건데? 야, 야!
자, 심호흡하고.
야, 이거 맞아? 야, 맞냐? 야, 이거 맵 맞아? 2탄 맞아, 이거? 22탄이야, 이거! 지금? 했는데! 아, 욕심내지 말걸! 욕심내지 말걸! 으악! 욕심내지 말걸!
자, 심호흡하고.
으악! 욕심내지 말걸! 지금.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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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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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오케이, 오케이. 자. 자, 그래서 한번 버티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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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왜, 아이! 아! 아하.
자, 심호흡하고.
<laughs> 그래, 심호흡할게. 알았어.
왼쪽부터 아니면 오른쪽부터.
왼쪽부터 갈 거야, 왼쪽부터. 아. 왼쪽부터 갈 거야, 왼쪽부터 갈 거야. 왼쪽부터 갈 거야. 오케이. 후. 오케이. 자, 자. 자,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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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Wow, 예. 지금? 오케이. 자, 자. 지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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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아, 자, 안 돼! 안 돼! 와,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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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지금! 그렇지! 그렇지! 자, 신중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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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히. 그렇지. 신중히, 신중히, 신중히! 그렇지!
줄 알았어.
이거야!
어씨, 숨차, 씨. 마리오가 이렇게 힘들었나? 와, 마리오가 이렇게 힘든 게임이었나? 자, 여기서 헛, 헛, 헛! 아이씨. 하지만 클리어. 와, 아, 힘들어. 심장 아파. <laughs> 심장 아파. 힘들어. 그 다음에, 다 깼네요. 네, 다 깼습니다. 네, 다 깼어요. 네, 다 깼네요. 완벽한 클리어입니다. 네, 다 깼네요. 하찮게 죽어라. 너무 하찮게 죽는 것 같아, 이거. 너무, 너무 하찮게 죽는 것 같음. 콰콘도르가 다가온다. 콰콘도르가 날라온다. 콰콘도르. 콰콘도르? 그 새가 콰콘도르? 아, 얘가 콰콘도르. 오케이. 아야. 먹고.
쟤네 지금 나 노리고 있는 거 아니지?
지금 날 노리고 있는 게 맞아요. 와우, 개 무서운데 이거? 오, 개 무서운데 지금? 오, 와우! 와우, 개 무서운데 지금? 개 무서운데? 와우! 개 무서운데? 와우!
바로 갈 거야?
와우! 야, 잠깐! 아, 상황 보고 갈걸. 와, 상황 보고 갈걸. 와, 이 개 같은 거. 잠깐, 여기 뭐 있는 거 같은데? 잠깐. 훗! 훗!
나이스!
오케이. 먹고 가야지. 있으면 먹고 가야지. 어, 이거 뭐야? 아싸! 헬리콥터!
어서 와.
간다! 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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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한 번만, 한 번만 더. 아, 나 실수했어. 한 번만 더. 아, 한 번만 더! 실수했어. 실수함. 재밌었는데. 오케이. 그런 다음에 꺾고 이렇게. 오케이, good.
심장이 쿵쾅거려.
나도야.
보기만 했는데.
씨, 넌 보기만 했잖아, 이 새끼야. 오씨, 오씨. 난 개무서워, 지금.
필요한 거 찾았어?
오케이.
또 있을지도 몰라.
다 먹었고, 여기 위에 플라워. 우와씨! 오케이, good. 올라가. 먹어버려! 시점 급변함. 어야, 불꽃 못 쏨! 불꽃 못 씀! 불꽃 못 씀! 아! 제기랄! 불꽃 못 씀! 아! 개같은! 잠깐만. 부셔주세요! 아. 아니, 여기 말고. 여기요. 오케이. 너무 좋고. 씨. 빨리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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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같은 아파! 구해주세요! 어? 여기요. Let's go. 후! 됐어. 씨, 힘들어 죽겠네, 씨. 자, 여기 한번. 자주 오시고. 달려. 오리야! 날 죽일 수 있어 죽여봐라! 어? 이거는 이렇게 가야지.
잘가.
그래, 난 간다, 사요나라! Let's go.
I did it. Bye bye.
근데 이게 원더 하면서 느낀 게 2D 마리오 하면서 이게 솔직히 2D 마리오가 이제 뭐랄까 좀 이제 거기서 거기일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는 워낙 이제 마리오 기반으로 이제 몬스터를 머리로 찌부시킨다거나 하는 기믹의 그런 플랫포머 게임들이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마리오도 이제 어쩔 수가 없다라는, 이제 마리오도 이제 거기서 거기일 것이다라는 생각이 좀 있는데 이번 마리오는 확실히 다양한 기믹들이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목숨이다, 목숨 사야지. 그래서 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 2D 마리오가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캐슬베니아 애들이, 캐슬베니아 장르 애들이 이제 거기서 거기처럼 돼버렸잖아. 이제 워낙 많은 캐슬베니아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근데 여기서 메트로이드 캐슬베니아의 메트로베니아 <laughs> 맞아. 메트로베니아 장르 애들이 이제 거기서 거기처럼 됐잖아요. 이제 근데 여기서 이제 본좌, 즉 메트로이드 5 그 드레드가 나와가지고 본좌가 나와서 이게 이 자기 원조 맛집이 딱 나오고 딱 하니까 와 그래 이게 메트로베니아였지. 약간 그 느낌이야. 계속 이제 플랫포머 장르들이 엄청 많이 마구 쏟아져 나오는 상황에서 이제 원조 맛집 마리오가 나와가지고 야! 이게 원조에다가 내가 변형을 가해봤어. 개쩔지 않니? 하면서 딱 가져온 거야. 약간 그런 느낌스? 그래서 오디세이랑은 진짜 다른 맛이긴 해요, 확실히. 이 젤다도 그냥 2D 젤다랑 3D 젤다랑 이제 다르잖아요. 이게 이 2D 젤다랑 3D 젤다랑 이제 다르잖아요. 그런 느낌이야, 그냥 마리오가. 그래서 2D 젤다, 그러니까 약간 2D 젤다 요 최근에 나온 게 뭐냐? 꿈섬, 그래. 꿈섬 리메이크랑 왕눈이랑 좀 약간 다르잖아요. 재밌으나 다르잖아. 티어즈 오브 킹덤이랑 꿈섬이랑 같은 젤다인데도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래서 오디세이나 얘랑 같은 제일 재밌긴 한데 다른 매력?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사야 하나, 뭐 저는 그 추천이긴 한데, 근데 네, 말을 아끼겠습니다.